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사야 두 번째 시간이네요. 여러분, 저랑 공부하니까 이사야 어렵지 않죠? <laughs> 사실 이사야는 엄청난 문학가이고 또 철학가이고 당대의 평론가이고 학자이고 국제관계학에 능통한 사람이고 정말 대단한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가 쓴 글을 우리가 읽는다는 게 또 그게 그냥 어떤 역사 기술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해서 지금 현재 일어날 일, 또 미래에 일어날 일을 다 같이 얘기를 하는 거라서 이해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시대적 상황 속에서 말씀을 해석하면서 또 성령께서 조명해 주시는 은혜를 기대하면서 우리가 오늘 또 2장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대 상황이 그래서 그런지 이사야가 되게 특별하게 와닿는 것 같아요. 제가 여러 번 이사야를 강의하고 또 묵상했지만 또 이번에는 제가 처음 아는 이사야처럼 <laughs> 새롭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하나님께서 2019년 10월에 우리에게 이사야를 통해서 주시는 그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고 또 하루 한 장 이사야를 묵상하면서 여러분의 삶에 기적이 일어나면 좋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하루 한 장 성경으로 제 인생이 바뀐 사람이거든요. 정말 쉽지 않은 여정 속을 지금까지 달려왔지만 제가 흔들리지 않고 계속 이 길을 갈 수 있고 또 말할 수 없는 어떤 그런 스케줄 속에 있지만 또 이렇게 힘을 내서 <laughs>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거는 진짜 하루 한 장 성경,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특별한 은혜가 있기 때문에 제가 굳건히 서 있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에도 이 하루 한 장의 성경이 기적을 일으킬 줄 믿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2장인데요. 2장 한번 읽으면서 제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받은 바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한 말씀이라. 자, 여기서도 중요한 것은 이사야는 정확하게 언제 이 글을 기록했는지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한 말씀이라는 것을 정확하게 밝히고 있죠. 말일에 여호와의 전의 산이 모든 산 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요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나리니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1장에서 배웠던 내용 혹시 기억나시나요? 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경고의 말씀을 주시죠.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택한 백성인데 그래서 자녀로 삼으셨는데 말씀대로 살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사는 건 거예요.
그냥 하나님을 무시하고 내 마음대로 사는 건 아니지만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섬기면서 율법, 우상을 섬기지 말라, 나 외에는 어떤 신도 섬기지 말라는 그 십계명의 기본 첫 번째 계명을 어기면서 말씀 위에 내 생각을 두고 내가 어떨 때는 말씀을 또 어떨 때는 이방신을 이렇게 섬기면서 정말 혼합주의 뒤죽박죽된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게 크리스천의 삶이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건 거죠. 그들이 패역해서 자식을 키워놨더니 부모를 배반하는 그런 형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그들이 그렇게 된 데는 예배가 타락했기 때문이고 결국 예배의 타락으로 인해서 삶이 부패하기 시작했다, 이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택한 백성이고 말씀대로 살아서 온 축복, 물질적인 축복으로 인해서 오히려 그들이 그거를 우상숭배에 사용하는 그 우상숭배로 인해서 또 삶이 타락하는 그런 시대가 열렸다는 것을 고발하고 계시죠. 그런 맥락에서 2절을 보면요. 여호와의 전의 산이 모든 산 꼭대기에 있을 것이래요. 그러면서 만방이 다 모여들 것이라는 건 거죠. 3절에 보세요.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칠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라. 이 말은 뭐예요? 열방이 말씀을 들으러 예루살렘으로 모여든다는 건 거죠. 이 말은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한테 율법을 주셨는데 그 말씀을 귀하게 여기지 않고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이 말씀을 이방 백성들에게 주겠다, 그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자, 4절에 보세요. 그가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들의 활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그들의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리라. 이런 결과가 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지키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에게서 말씀을 빼앗아서 열방에게 줬는데 이 열방 사람들이 그 말씀에 정말 은혜에 충만해진 건 거예요. 그래서 열방 사이에 하나님이 통치하지 않는, 하나님 판단하시고 판결하시지 않는 어떤 그런 무리도 없이 다 모두가 그 말씀대로 사는 그런 사회가 도래했다는 건 거예요. 그러면서 그런 말씀이 임한 사회가 도래하니까 나온 결과가 뭐냐면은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그들의 창을 쳐서 낫을 만들며 이렇게 되는 건 거예요.
여러분, 원래 칼이랑 창은 전쟁을 하기 위해서 무기로 만드는 건 거잖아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통치하는 사회가 되니까요, 모든 것이 순조롭게 다 돌아가는 건 거예요. 옛날에는 나의 어떤 욕심과 나의 어떤 이익을 위해서 이웃하고 전쟁을 하고 이웃하고 다툼이 있었다면 이제 그런 다툼이 없는 건 거예요. 말씀이 통치하니까 모든 것이 제자리에 또 서로가 양보하면서 사랑으로 통치하는 그런 사회가 오니까 칼이 필요 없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로 오히려 농기구를 만들어서 세상을 살리는 데 쓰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보입니다. 그러면서 서로 다시는 나라와 나라 사이에 전쟁이 없다는 건 거예요. 정말 꿈 같은 시대가 열리는 거죠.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온전히 임하면 이런 일이 벌어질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우리의 모습을 보면, 지금 이 시대를 보면 <laughs> 아마 재림 때나 가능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5절에 보면요, 야곱 족속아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빛을 행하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원래 이스라엘 민족은 어떤 민족이에요? 너로 인하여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제사장 나라였잖아요. 예, 말씀을 받은 민족이었어요. 근데 오히려 지금 거꾸로 된 건 거예요. <laughs> 어떻게 되냐면은 오히려 그 말씀을 붙들은 이방 사람들이 야곱 족속아 이렇게 와서 여호와의 빛을 행하자, 말씀대로 좀 살자, 이렇게 거꾸로 된 상황. <laughs> 정말 너무 안타까운 상황이 된 건 거죠. 그러니까 1절에서 5절은 정말 강력한, 니네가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그 말씀을 빼앗아서 이방한테 줄 것이고 이방이 내 말씀을 지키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이라는 것을 말하면서 아주 강한 경고를 하시고 계시는 겁니다. 6절 볼까요? 주께서 주의 백성 야곱 족속을 버리셨음은 그들에게 동방 풍속이 가득하며 그들이 블레셋 사람들 같이 점을 치며 이방인과 더불어 손을 잡아 언약하였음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야곱 백성을 버리셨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 이유가 분명하게 있잖아요. 그렇죠? 그냥 이유 없이 하나님 삐지신 게 아니라 분명한 이유가 있어요. 뭐라고요? 예, 동방 풍속을, 그러니까 다른 나라 문화를 따르면 안 되고 오히려 하나님의 문화를 다른 나라에 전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사망의 문화잖아요. 근데 생명의 문화를 가지고 사망의 문화를 뒤엎어야 되는데 오히려 그 죽음의 문화, 사망의 문화를 따랐다는 건 거예요. 그리고 블레셋 사람들 같이 점치고 이방 사람들하고 결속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답지 않게 살았다는 그 얘기를 합니다.
7절에서부터 보면요. 그 땅에는 은금이 가득하고 보화가 무한하며 그 땅에는 마필이 가득하고 병거가 무수하며 그 땅에는 우상도 가득하므로 그들이 자기 손으로 짓고 자기 손가락으로 만든 것을 경배하여. 이런 문화가 만들어졌다는 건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은금이 가득하고 보화가 무한하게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축복의 결과로 물질의 풍요가 왔어요. 근데 이 물질은 자기 것이 아니라 하나님 것이잖아요. 그래서 청지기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이 풍요 속에서 그들은 타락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이 내 인생의 왕이다. 하나님이 세상을 통치하신다. 이 기준이 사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 대신 돈이 내 인생을 보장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 삶의 기반이 온전히 하나님이어야 되는데 이제 내 삶을 지탱해 주는 것이 돈 막 이런 것들이 기반이 돼주는 건 거예요. 그리고 나니까 마필, 그러니까 군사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여러 가지 제도, 법 제도 이런 것들이 이제 내 삶을 보장해 주니까 하나님이 점점점 필요 없어지는 것 같이 그렇게 느껴지는 거죠. 그 부유함의 결과 삶이 타락하기 시작했잖아요. 그랬더니 어떻게 해요? 5절에 우리 8절에 읽은 것 같이 우상이 가득한 나라가 됐어요. 삶의 기반이 온전히 하나님이었는데 점점점 변해서 다른 것들이 하나님을 대신하기 시작하더니 이제는 내가 막 조정할 수 있는 그런 신을 만들고 싶은 거예요. 내가 하나님 말을 듣고 싶은 게 아니라 내가 신을 조정하고 싶은 건 거죠. 그러니까 말 못하는 우상을 만드는 건 거예요. 정확하게 되게 있잖아요. 내 손가락으로 내가 만드는 신을 만들어서 그걸 경배했다는 건 거예요. 이게 정말 인간은 대단한 건 거예요. <laughs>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대로 지어졌잖아요. 근데 참 놀라운 이 존재는 자기의 모양과 형상대로 신을 만들어내요. 진짜 참 아이러니합니다. 자, 그랬더니요, 이사야가 그들을 고발하면서 뭐라고 그래요? 천한 자도 절하며 귀한 자도 굴복하오니 그들을 용서하지 마옵소서. <laughs> 보통 이렇게 막 중보해줘야 되는데 이사야가 이 사회상을 보니까 이들을 용서해서는 안 된다는 건 거예요. 이렇게 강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고해요. 너희는 바위 틈에 들어가서 진토에 숨어 여호와의 위엄과 그 강대하심의 영광을 피하라.
니네 이제 피해. 여호와의 날이 임하면 니네 진짜 다 죽으니까 이제 피해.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11절에 보면 그날에, 그날이 여호와의 날이죠. 그날에 눈이 높은 자가 낮아지며 교만한 자가 굴복되고 여호와께서 홀로 높임을 받으시리라. 자, 여호와의 날이 임하는데 그날에는요, 지금 막 돈 많고 권력 있고 이런 사람들이 어깨 후카시 확 들어가면서 목에 막 이렇게 <laughs> 해가지고 정말 나 잘났어 막 이러고 있잖아요. 내가 세상을 통치해 막 이러고 있잖아요. 근데 여호와의 날이 임하면 그런 사람들 다 없어지고 여호와께서 홀로 높임을 받으시는 그런 때가 도래한다는 건 거예요. 12절을 볼까요? 대저 만군의 여호와의 날이 모든 교만한 자와 거만한 자와 자고한 자에게 임하리니 그들이 낮아지리라. 13절 또 레바논의 높고 높은 모든 백향목과 바산의 모든 상수리 나무와, 상수리 나무는 뭔지 아시죠? 우상 숭배하는 나무. 네, 14절 모든 높은 산과 모든 솟아오른 작은 언덕과, 15절 모든 높은 망대와 모든 견고한 성벽과 다시스의 모든 배와 모든 아름다운 조각물에 임하리니 그날에 자고한 자는 굴복되며 교만한 자는 낮아지고 여호와께서 홀로 높임을 받으실 것이요. 이거 다시 강조하고 있습니다. 앞에 상수리 나무, 높은 산, 뭐 작은 산 이렇게 표현하는데 여러분 우리나라 문화 생각하시면 잘 이해되실 거예요. 우리나라도 자연 숭배 사상과 무속신앙이 대단했잖아요. 그래서 우리 그 문화재 같은 거 보면 뭐 특이하게 생긴 그런 바위, 울산 바위 이런 거를 신성화했잖아요. 큰 바위, 뭐 또 이상하게 생긴 바위, 큰 나무, 성황당 이런 거 다 숭배했잖아요. 지금 그 얘기인 건 거예요. 높은 산과 낮은 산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자기네들이 만들었던 마치 바벨탑을 홍수를 경험한 사람들이 바벨탑을 쌓아서 높이 높이 쌓아서 하늘을 대적하잖아요. 아, 우리 홍수 주셔도 우리는 우리 힘으로 좀 지킬 수 있어 막 이러잖아요. 마찬가지로 뭐 모든 경과 망대, 성벽, 뭐 아름다운 조각, 뭐 니네 갖고 있는 거 모든 것들이 이제 다 없어지고 니네가 소중하게 니네의 삶을 보장해 줄 것 같은 그 삶의 기반들이 한순간에 무너질 것이다. 낮아질 것이다. 그러면서 다시 강조하는 게 홀로 하나님만이 높임을 받으실 것이다. 그 얘기를 하는 거죠. 17절이 그 말이잖아요. 자, 18절 우상들은 온전히 없어질 것이요. 19절 사람들이 암혈과 토굴로 들어가서 여호와께 땅을 진동시키려고 일어나실 때 그의 위엄과 그 강대하심의 영광을 피할 것이다. 사람이 자기를 위하여 경배하려고 만들었던 은 우상과 금 우상을 그날에 두더지와 박쥐에게 던지고 암혈과 험악한 바위 틈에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땅을 진동시키려고 일어나실 때에 그의 위엄과 그 강대하심의 영광을 피하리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상으로, 그러니까 비싼 걸로 우상을 만들잖아요. 금과 은 막 이런 걸로 만들잖아요. 이거는 우상으로 섬기기도 하지만 비상시에 또 사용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그런 거가 아무것도 쓸모없어진 건 거예요. 오히려 내가 빨리 도망가야 되는데 그 들고 가려니까 무겁고 이런 것들이 오히려 나를 방해하는 그런 날이 온 건 거죠. 그러니까 막 이런 두더지, 박쥐에게 <laughs> 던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상징하는 거가 진짜 아무것도 아니다, 그런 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계속 이제 하나님의 영광을 피해서 이제 숨는 바위 틈 어디든 막 이렇게 숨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셈할 가치가 어디 있느냐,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사람을 의지하지 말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상을 섬기는 것도 결국 뭐예요? 예, 그러니까 우상을 만든 것이 사람이잖아요. 내 생각, 그러니까 선악과라는 게 여러분 뭐예요? 하나님이 이거 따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런데 뱀이 뭐 꼬들겼지만 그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떻게 했어요? 네, 아담이 결국은 내 생각에 하나님이 따먹지 말라고 한 그것보다 따먹어도 아무 일이 일어날 것 같지 않는 내 생각이 하나님 생각보다 위에 있는 건 거예요. 그 순간 따먹는 건 거죠. 내가 아무리 아무 일이 없을 거야 이런 생각을 해도 하나님의 말씀이 내 위에 있다면 정녕 죽으리라, 따먹지 마라. 그러면 절대로 이 사람은 따먹지 못하는 거거든요. 아무리 여기서 갈등을 한다고 해도 하나님의 말씀 위에 있으니까 괜찮은 거거든요. 그런데 이 상황은 어떻게 됐다고요? 예, 이렇게 된 거예요. 내 인생을 의지하는 건 거예요. 사람을 의지하는 건 거예요. 사람이 만든 우상과 은금과 이런 것들을 의지하는 건 거예요. 이게 내 판단의 기준이 되고 하나님의 말씀은 내 판단에 의해서 어떤 거는 취하고 어떤 거는 버리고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결론이 이거예요. 니네 돌아와라. 니네 섬기는 거 아무것도 아니다. 니네 정말 그러니까 홀로 영광 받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 니네가 만약에 그 말을 지키지 않으면 선민인 거 이런 거 다 필요 없다. 내가 율법을 빼앗아서 이방에게, 열방에게 줄 거다. 그들이 여호와에게 경배할 그날이 올 거다. 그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이 말이 성취되었잖아요. 이방인인 우리에게 이 율법이 주어졌고 오히려 우리가 이 말씀을 가르치고 있잖아요. <laughs> 그렇죠? 아직도 예수님이 메시아인 걸 믿지 못하는 그들에게 우리가 여호와의 빛을 가르치고 있잖아요. 정말 놀랍게 말씀이 응하는 건 거예요. 제가 이 녹음을 하면서요. <laughs> 진짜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만만치가 않고 또 어저께는 왜 녹음하다가 잘못돼가지고 중간에 소리가 이렇게 안 돼가지고 부분적으로 다시 녹음을 했어요. 어저께 새벽 1시까지 그거를 하면서 와, 이거 진짜 장난 아니다 <laughs> 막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러면서 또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까지 하는 게 맞을까? 막 이런 생각도 들고, 또 한편으로는 이사야서를 막 연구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정말 너무 재밌어가지고 일하기 싫고 그냥 말씀만 공부하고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이 되고 싶은 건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아침에 이 말씀을 저한테 주셨어요. 그러니까 내가 나는 말씀만 공부하고 말씀만 전해도 난 충분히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 수 있어. 그렇게 하면 내가 더 연구를 하면 아마 더 깊이 말씀을 깨달을 수 있을 거야. 나한테 시간이 더 주어지면 아마 더 깊이 말씀을 깨달을 수 있을 거야. 이게 내 생각이잖아요. 근데 하나님, 다행스럽게 저는 아직도 하나님이 제 생각 위에 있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그렇지 않다는 건 거죠. 내가 치열한 어떤 삶의 현장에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이 깨달아지고 또 내가 그 현장에서 하루 한 장 성경을 묵상하는 것이 내 생명줄인 걸 저는 알잖아요. 그러니까 그 말을 전하라는 건 거죠. 그 마음을 전하고 너 혼자 하지 말고 같이 해라, 같이 해라. 그래서 너한테 이걸 시키는 거다. 저한테 그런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3절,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칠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입니다. 이거 <laughs> 그러면서 이 결과 어떻게 돼요? 전쟁 무기 다 없애고 그 농기구 만드는 거잖아요. 제가 이 말씀을 가르치고 여러분하고 같이 이렇게 방송이지만 정말 내가 있는 자리에서 나부터 달라져서 내 주위의 사람들이 달라지기 시작한다면 나부터 내가 갖고 있는 무기를 내려놓고 그 무기를 가지고 세상에 필요한 것을 만들기 시작한다면 분명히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아름다운 사회가 이루어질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저랑 세상에 빛과 소금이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정말 세상이 너무 살맛이 안 나잖아요. 저도 그래요. 가끔 되게 절망스러워요. 그런데 그 살맛 안 나는 세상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맛을 <laughs> 살맛을 내라고 하시는 거잖아요. 살맛이 나는 역할을 하는 소금이 되라고 하시잖아요. 그리고 정말 이 깜깜한 한 치 앞도 안 보이고 절망적인 이 세대에 하나님이 빛의 역할을 하라고 그러시잖아요. 오늘 말씀처럼 여러분과 내가 하나님 말씀 안에서 인생보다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이 홀로 영광 받으실 분임을 선포하며 또 내 삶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실행하며 <laughs> 세상에 소금과 빛이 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할 수 있죠? <laughs> 오늘도 힘내서 화이팅 하세요.